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제작할 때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 인쇄 사이즈 굉장히 고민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단티에서 쫙 한번 찍어서, 자, 요거는 지금 유니맨투맨 엑스라지 사이즈예요. 인쇄 크기가 이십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로 지금 인쇄를 하였고, 아동용과 성인용의 인쇄 크기가 동일했을 경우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같은 사이즈로 지금 인쇄를 찍은 거예요. 엑스라지고 요거는 아동용 십사 호니까 이렇게 입었을 때 느낌이 아무래도 다르겠죠? 범아, 자, 그 다음 옆모습 차렷. 동일한 멜란지 컬러인데 살짝 다른 거 보이실 거예요, 여러분. 둘 다 원단과 패턴이 다른, 서로 각자 다른 공장에서 생산이 되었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원단의 컬러 차이도 있다는 거, 물건의 상세 정보들을 잘 보시고 주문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것도 동일한 인쇄 크기로 지금 인쇄하였고, 아동용에 들어갈 수 있는 최대 사이즈는 어, 정해져 있고, 옆판에다가 인쇄 의뢰하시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고객은 어느 부분에 이렇게 들어가야지만 좀 적당한지 제가 보여드리려고 해요. 예를 들면 소매의 시작점부터 올라가는 것과 요 어깨에서 내려가는 요게 굉장히 글과 그림이 노출되는 게 달라요. 이렇게 팔이 이렇게 접혀지면 잘 안 보이죠? 하지만 팔이 접혀도 이쪽에는 글씨가 잘 보입니다. 그 최대 삼 센티미터 밑으로 도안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점 참고하셔서 도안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요 글이 굉장히 중요하신 고객님이시다 하면은 요거를 고객님 위에서부터 도안을 이렇게 해달라고 하시면 저희 디자이너분들이 잘 이렇게 고객님들에 맞춰서 해드릴 거예요. 이게 이십팔 센티미터예요. 이십팔 센티미터로 했고, 요 아동용도 이십팔 센티미터로 했는데 팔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요게 이제 최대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사이즈는 같지만 인쇄가 크기가 달라지게 되면 판을 두 개를 제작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이즈 이렇게 도안 넣으실 때 어느 정도가 좀 적당하신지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짠! <laughs> 실제로 제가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저희 아이 어린이집에서 제작한 상품인데 요게 백십 사이즈 아동용 사이즈고 요게 지금 쓰리 엑스 라지예요. 자, 보세요. 인쇄 크기는 똑같지만 티셔츠 사이즈가 다 다르기 때문에 느낌이 굉장히 다르죠? 그래서 성인 아동을 같이 인쇄하고 싶은데 사이즈가 편차가 이렇게 많다, 쓰리 엑스 라지부터 뭐 백십 사이즈까지 있다 하시면은 그거는 이제 고객님들이 판을 두 개를 의뢰를 하실 건지 어, 관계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같은 사이즈로 가셔도 됩니다. 다르죠? 엑스라지 뒷판에는 지금 인쇄를 이십팔 센티미터로 했어요.
다르죠? 마지막으로 소매를 조금 더 길게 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건 엑스라지지만 쓰리 엑스라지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어? 이거 쓰리 엑스라지 사이즈예요. 아, 지금 여기는 삼십구 센티미터로 이렇게 인쇄를 했습니다. 삼십구 센티미터. 하지만 둘 다 위치가 다르죠? 여기는 위에서부터 내려왔고요. 여기서는 아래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인쇄할 때 이 사항을 좀 아시고 주문해 주시면은 원하시는 걸 잘 맞춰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궁금하신 거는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